사랑합니다. 최고의 과학 선생님이 되고 싶은 그레이트 홍쌤입니다. 오늘은 소비 전력에 대해서 공부를 해볼 거예요. 여러분 혹시 부모님 몰래 컴퓨터를 해본 적이 있나요? 선생님도 경험이 있지만 부모님 오시기 전에 꺼버리면 컴퓨터를 사용한지 안 한지 모르잖아요. 그런데 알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이 컴퓨터의 모니터나 또는 본체를 만져보면 이렇게 따뜻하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렇다는 것은 열이 발생했다는 건데요. 자, 이렇게 어, 전자제품에서 열이 발생하는 것을 전류의 열작용이라고 합니다. 어, 저항 때문에 발생하는 건데요. 전류가 흐를 때 원자핵이나 불순물에 전자가 부딪히면서 바로 열이 발생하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런 전류의 열작용은요, 전기장판이나 전기밥솥에는 전류의 열작용이 매우 필요하겠죠. 그래서 여기서는 전류의 열작용이 아주 커야 효율적입니다. 하지만 컴퓨터나 냉장고에서는 우리가 방을 따뜻하기 위해서 컴퓨터를 켜거나 냉장고를 사용하지 않죠. 그래서 이것은 열작용이 많이 없어야 효율이 좋은 거라고 할 수가 있네요. 그죠? 그래서 그 에너지 소비 효율 등급이라는 게 있습니다. 자, 잠깐 사진 한번 볼까요? 이거 앞에 보이는 거는 선생님 집에 있는 냉장고의 에너지 소비 효율 등급 스티커를 지금 보여드리는 건데요. 전기 에너지를 생산하는데 어, 시간당 이십일 그램의 이산화탄소가 발생한다는 거예요. 소비 효율이 클수록 전류의 열작용이 작고 에너지 소비 효율 등급이 이렇게 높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사용하면 일 년에 육만 구천 원의 전기 요금이 나온다는 거고요. 여기 소비 전력량이라는 것도 있습니다. 네, 방금 봤던 사진처럼 에너지 소비 효율 등급이 일 등급인 가전제품이 네, 가장 적절한 곳에 에너지를 알맞게 사용한 것이라고 볼 수 있겠죠. 자, 그런데 중간에 혹시 소비 전력이라는 것을 보았나요? 자, 소비 전력이라는 것은 일 초 동안에 사용한 전기 에너지를 말합니다. 그런데 어, 초의 단위는 세컨를 이렇게 쓰죠. 그리고 에너지의 단위는 줄을 이렇게 사용합니다. 줄 per second가 바로 소비 전력의 단위가 된다는 건데, 우리 이 학년 때 배웠던 일률에서 일정 시간 동안의 에너지의 양을 바로 일률이라고 했어요. 일률이라고요. 그래서 바로 소비 전력은요, 전기 에너지의 일률입니다. 어, 일률의 단위는 와트죠. 그래서 소비 전력의 단위를 와트라고 사용하는 겁니다. 여러분 여기까지 이해가 가시나요? 자, 그러면 이 소비 전력을 어떻게 구하는지 한번 알아볼까요? 어, 소비 전력은요, 전류와 전압을 곱해서 구하게 되는 겁니다. 어, 왜 전류와 전압을 이렇게 곱해서 구했냐, 구하냐? 자, 의미를 한번 따져보면요.
전류는요, 일 초당 도선의 한 단면을 흐르는 전하량을 전류라고 하죠. 자, 그리고 전압은요, 선생님이 이런 말을 했어요. 전류를 흐르게 하는 에너지, 능력, 이렇게 표현을 했죠. 그래서 이 전하량이 가지고 있는 에너지의 양이라고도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볼트를 썼는데요. 이 볼트는 어, 쿨롱 per 줄을 한 단위로 이렇게 사용한 거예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약분이 되면은요, 분모, 분자가 약분이 되면 전류와 전압을 곱한 것도 바로 이렇게 줄 per second가 되게 됩니다. 그래서 정리하자면 소비 전력은 일 초당 사용한 전기 에너지의 양인데 이것은 전류 곱하기 전압을 해서 구할 수 있고 그 단위는 와트이다. 와트라고 써줄게요. 와트이다 라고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겠죠. 사진을 하나 더 볼게요. 선생님 집에 티비에 이제 뒤에 전기와 관련된 어, 이런 정보들을 나타낸 건데요. 여기에 보시면 평균 소비 전력이 육십육 와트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즉 일 초에 육십육 줄의 전기 에너지를 소비한다는 것이겠죠? 그러면은요, 우리 전기 요금이 나오잖아요. 전기 요금을 계산할 때는 또 어떻게 계산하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기 요금을 계산하기 위해서는 이 전력량이라는 어, 개념이 필요한데요. 이 전력량은요, 어떻게 구하냐면, 자, 소비 전력, 소비 전력 곱하기 시간. 그런데 이 단위는요, 어, 아워, 한 시간 이렇게 해, 한 시간을 곱해서 한 시간에 사용하는 네, 소비 전력을 바로 전력량이라고 이렇게 해서 구합니다. 전력량의 단위는 네, 와트 시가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전기 에너지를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이 천 와트 시를 일 킬로와트 시라고 이렇게 표현합니다. 뭐 몇 킬로와트 시당 전기요금 얼마, 이렇게 구간을 나누어서 전기요금을 매기게 되는 것이죠. 한번 연습을 해볼까요? 자, 아까 선생님이, 어, 선생님 집 티비가 있었죠? 어, 소비 전력이 육십육이었는데요. 자, 이것을, 이 티비를요, 이십 시간 동안, 이십 시간 동안 한번 틀어놔 보겠습니다. 전력량은 천삼백이십이 되겠는 거죠. 자, 이거를 킬로와트시로 따지면 일 점 삼이 킬로와트시가 되는 거예요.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 구독 눌러주시고 다음 시간엔 전류와 자기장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그레이트 홍쌤이었습니다. 안녕!